자, 오픈 그래프인데요. 오픈 그래프는 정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까 여러분들이 그 일상생활이나 이런 것들이 다 연결돼서 페이스북과 공유가 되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서운 세상인데 우리 마케팅 입장에서는 너무나 기가 막힌 기회라는 거죠. 이 사람이 뭘 좋아하고 우리 다 알고 있으니까 대응만 할 수 있으면. 그러니까 그런 세상이 오고 있다. 그런 것들이 기술 개발과 이런 것들이 맞물려서 오기 때문에 검색의 시대에서 추천으로 갈 것이다. 결국 매스미디어, 소셜미디어는 이미 93%가 쓰고 있는데 일반 광고는 14%가 신뢰를 하니까 86%는 다 안 보는 거죠. 그나마 90%가 또 스킵을 하니까 우리가 100명의 광고를 쏘면 한두 명이 채 안 본다는 건데, 제일기획이 아까 트리플 미디어 전략이나 이런 책을 사보시면 참 재밌는 말을 합니다. 맨 앞에 서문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앞으로 TV 광고의 시대는 끝났다 라고 조언합니다. 우리나라에서 TV CF로 제일 돈 많이 번 광고회사가 어딘지 아십니까? 제일기획이죠. 여러분 혹시 제일기획 계시는 분 계시나요? 안 계시면 뭐 좀 얘기해도 되겠네요. 혹시 또 손 안 들었는지 모르니까. 진짜 할 얘기를 까먹어버렸어요. <laughs> 까먹어가지고. 뭔 얘기하려고 했죠? 여러분 코닥이라는 회사가 작년에 최종 파산한 건 아시죠? 코닥이 필름 파는 회사잖아요. 최고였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왜 무너진 거죠? 궁극적으로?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가는 이 물결을 못한 거잖아요. 그럼 지금 아무리 좋은 우리가 그 공정을 개선하고 그래도 연탄 공장은 도시가스 회사를 이길 수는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주식에 투자한다면 연탄 공장에는 할 수 없는 거잖아요. 미래 가치가 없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근데 아이러니는 전 세계 최초의 디지털 카메라를 개발한 회사가 어디다? 그 참 재밌죠. 종로서적이 결국 온오프를 연동하는 그 시장을 놓친 거 아니에요. 코닥은 사장이 그랬겠죠. 야, 이 또라이 같은 녀석아, 우리 필름 팔아 먹어야 되는데 그 디카를 이런 걸 만들면 어떡하냐고. 제일기획이 그러면서 정말 저는 대응 잘한다고 봅니다. 삼성하고 저는 아무 관련이 없는데요. 삼성은 그런 부분에서 그 대응을 참 잘하고 있다. 괜히 일류 기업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게요. 제일기획에서 그 전사적으로 그 얇고 그렇게 depth 없는 책인데도 불구하고 다 공유하는 이유는 있겠다. 걔네들이 계속 강조하는 게 owned media예요. 마켓 3.0에서 신뢰와 평판 획득하지 못하면 우리는 죽는다.
여기서 earned에서 획득하는 게 뭐냐? 우리 신뢰와 평판이다. 근데 그게 시간이 걸리더라. 지금은 크로스로 이렇게 가지만 TV, 잡지, 라디오 같지만 언젠가 이렇게 꺾일 텐데 거기에 대한 대비를 전사적으로 한다는 게 저는 굉장히 무서움을 느꼈습니다. TV 광고를 종언을 하는 순간에 자기들의 매출이 가장 손해볼 텐데 예전에 코닥 같았으면 에이 바보야, TV 광고를 먹고 살아야 돼 이러지 않았을까요? 근데 그렇게 꺾여가는 그 시간이 굉장히 짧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 변화의 속도는 굉장히 빠른 것 같죠? 오픈 그래프는 정보인데요. 렉서스가 Point of No Return이라는 참 재밌는 이벤트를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포인트가 이게 참 안 되던데 아까 보이나요? 안 보이죠? 저기 보시면 like 버튼 있죠? 근데 밑에 보니까 I want this죠. Like가 아니라 want다, 그죠? 여기는 버튼이 3개가 있어요. Want가 있고 on이 있고 remember가 있어요. 뭐냐면 사용자 경험을 공유하는 건데요. 렉서스에 대한 내가 추억이 있다. 타임라인은 시간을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내가 2008년도에 렉서스에 이게 그 2013년 G3인가 이 신모델을 론칭하면서 이렇게 광고하는 건데요. 프로모션하는 건데, 그렇죠? 2013 GS죠? 근데 2008년도에 나는 렉서스의 이런 모델을 샀었다. 그러면 리멤버 누르고, 지금 갖고 있으면 on 누르고, 아, 이거 갖고 싶다. 그럼 want를 누르는 사람들은 우리가 적극적으로 컨택해야 될 대상이죠. 근데 참 재밌게 했어요. 그래서 자기 사진도 올리고, 어? 나는 이 차 2008년도에 타고 있었어 라고 올리고. 그러니까 굉장히 그 상대들이 거기에다가 저기 저 마크 주커버그도 나오잖아요, 여기에. 그러면서 좀 이슈가 됐어요. 그럼 여러분들도 요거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앱으로는. 아, like만 있으니까 너무 재미없다. 유튜브에는 싫어요는 있잖아요. <laughs> 그죠? 여러분들도 이런 창의력을 좀 이렇게 한번 가져볼 만 하다는 거죠. 이게 지금 제 타임라인인데, 이건 프로필이에요. 프로필인데 여기에 고기 육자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지금 홍대 앞에 있는 그 고깃집이라는데 이름 멋있죠? 그죠? 이게 뭔지 아세요? 옆에? 우리 이걸 이름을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네? 여러분, 페이스북 타임라인 지금 거의 대부분 적용해서 쓰시지 않나요? 여기가 우리가 담벼락이잖아요, 왼쪽이. 저쪽에 우리가 활동상, 그리고 뭐 음악, 뭐 이런 것들, 내가 뭘 좋아요 누른지 어떤 이벤트 참여했는지 이게 딱 정리가 돼 있잖아요. 이걸 우리가 ticker라 그래요. 네, 타임라인에서는 ticker라 그래요, ticker. 근데 여기에 제가 누구를 응원하고 박완규 노래를 듣고 있고 이런 것들이 다 나오죠?
그 사람의 어떤 생활 패턴이나 이런 것들이 다 나와요. 페이스북의 기업 페이지에서도 이것들만 잘 활용한다면 생길 수 있는 전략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사실은 아직까지 그걸 구상을 좀 많이 못 해봤어요. 다음번에 만나면 여러분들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논할 게 있을 것 같은데요. 오픈 그래프의 어떤 사례가 아직까지는 우리 국내에서는 좀 많이 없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만들면 재밌지 않을까. 지금 벅스뮤직 정도가 지금 이제 만들어가는 거죠. 이런 거거든요. 더 가디언이라는 신문은 제가 어떤 기사를 읽고 있고 어떤 여기서 동영상 클릭한 게 이렇게 다 공유가 돼요. 야후뉴스 이런 게 그렇게 공유가 돼요. 그럼 저는 그걸 구독하는 이상은 아, 얘는 여기에 관심 많구나. 정치에 관심 많구나. 얘는 여기에 관심 많구나. 먹는 데 관심 많구나. 이런 것들을 읽고 저를 타겟팅해서 뭐 마케팅을 하든 세일즈를 하든 데이터를 가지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오픈 그래프는 진짜 정보예요. 굉장히 중요하고 소셜 게임이 여러분 우리나라 특히 게임 산업은 굉장히 발전해 있고 그래픽은 화려하게 짝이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화려한 소셜 게임, 그것도 앵그리버드의 그 단순함에, 그죠? 그거는 뭐 스마트폰 환경으로 가면서 어떤 직관적인 어떤 그런 이게 인터랙티브 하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소셜 게임이란 거, 진가, 여러분들 팜빌 이런 것들 다 지금 경험하고 계시잖아요. 뭐 한 번씩 그 뉴스피드에 나오잖아요. 뭐 곡괭이 들고 와달라, 뭐 네? 밭 깔아달라. 근데 이게 참 재밌지 않습니까? 이런 게임을 하다 보면요, 현재 무슨 게임을 하고 있는지, 내가 지금 집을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 이런 것들이 내 친구가 요청하니까 이게 관심을 가요. 지금 이거 우리나라에서는 왜 이렇게 안 됐냐? 사실 이러한 오픈될 만한 배경이 아니었죠. 온라인 게임 규제 자체가. 소셜 게임 작년 10월에 열린 거잖아요. 뭐 여러분들은 게임을 안 하시는 뭐 학자풍이니까. 근데 뭐 어쨌든 뭐 이런 것들이 앞으로는 굉장히 일상화될 거라는 거죠. 우리가 페이스북에 열광하고 하는 것들이 재밌잖아요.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것이 재밌기 때문에 하는 것처럼 이런 소셜 게임, 그러니까 내 친구의 요청이니까 이게 굉장히 리얼한 거예요. 네. 내 친구의 부탁이니까 아니면 삐질 것 같고, 그죠? 또 10명의 그 버거에 팔아먹을 수도 없고, 그죠? 그래서 아마 이렇게 그 게임에 재밌는 어떤 사업 아이템들이 많이 붙을 것 같아요. 그 아무것도 아닌 그 게임 가지고 진가가 1,000억 매출을 연간 이렇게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으니까 너무 신기해요. 요거는 제가 생략을 할게요.
크로스 미디어 마케팅인데요. 결국 우리는 아까 우리 이태근 대표가 얘기했지만 블로그나 이런 것들이 홈페이지가 연동되지 않으면 의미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많은 전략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하이네켄이 여러분들 하이네켄 유명한 클래식 콘서트에서 이렇게 벌어지는 그거를 보신 적 있는 분? 이거 이제 보여줄까 말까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보신 적 있는 분? 하나, 나머지 진짜 안 보신 거죠? 근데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예? 있나요? 위에, 옆에, 옆에. 이거는 다른 거고요. 그걸 보고 이걸, 제가 왜냐면 이전하고 지금 어떻게 변해가는지 한 기업도 계속 변화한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폴더에는 없어요. 못 보는 거지 뭐. 있긴 있는데요. 지금 찾으면 되는데 일단 요건 생략할게요. 이게 되게 재밌거든요. 뭐였냐면 솔직히 말해서 재밌는 걸 놓치긴 아깝잖아요. 그렇죠. 근데 검색도 해주니까 우리가 얼마나 편해요. 그죠? 이거 광고 받은 적 있어요? 지금 한 명도 안 놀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한데요? 아우,
Il prossimo 21 di ottobre ci sarà una rappresentazione di un Partito d'archi, lo Schnure. Oh ragazzi, quando le cose vanno fatte, vanno fatte.
C'è una roba che si chiama questo Auditorium Mahler. Questa cosa è dopo Beethoven. Ti prego, fammi sta cortesia. Cioè, qui tanto la dozzina.
자, 이게 시사하는 바가 뭔지 우리가 결과를 한번 분석해 보자고요.
그 마지막에 보면 이 확산 경로가 중요해요. 이 영상은 좀 독특하게 보통은 원본이 그 자리에 머물러 있고 계속 그러니까 유튜브로 아까 접속은 안 하지만은 그게 어떤 경로냐면 트윗이나 페이스북이나 뭐 여러분 뭐 싸이나 이런 데서 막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확산이 그렇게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마케팅을 캠페인을 실시하는데 그렇게 많은 돈을 안 들였을 거예요. 하이네켄은 글로벌 기업이에요. 그러면 광고 뭐 이런 비용만 놓고 보면 정말 새 발이 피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굉장한 어떤 이슈를 만들어내고요. 사람들이 참여하고 재밌어하고 저 진짜 이거 보고 난 뒤부터 하이네켄 먹어요. 진짜. 되게 피곤하잖아요. 딱 할 때 500ml 기준으로 3,700원, 카스 2,450원인데도 불구하고 이거 잡아요. 근데 이게 잔상이 있는 것 같고요. 먹어보니까 맛도 있어요. 하이네켄이 이렇게 가는데 여기에는 재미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소셜미디어는 굉장히 유통하기 좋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되고요. 기왕 이거 본 김에 재미와 의미, 양미를 추구할 필요가 있거든요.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재미는 이거 하나로 그냥 마무리하고요. 의미를 제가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여기서 어떤 의미를 찾을지 짧은 거 하나 볼게요. 폭스바겐이 굉장히 그 소셜에서 그 마케팅을 잘했어요. 그러니까 funtheory.com 운영하고 이러면서 실제 재밌는 사례들을 많이 만들었어요. 그리고 신기하게도 매출이 같이 연동이 되는데요. 그렇게 뭐 나쁜 차는 아니지만은 그렇게 또 이렇게 최상급의 차는 아닌데 그걸 잘 풀어가요. 이게 슈퍼볼 광고에 나온 건데 보통 슈퍼볼에 한번 노출되는데 한 20억 정도 든다는 건 우리 그죠?
그 정도는 여러분들도 다 집행할 수 있는 돈이잖아요. 근데 이 영상이 단 한 번 노출됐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어디가 있었다? 유튜브가 있었다. 유튜브는 정말 대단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 수많은 정보도 우리에게 알려주지만은 우리가 과거에 그 영상 하나를 제대로 찍으려면 카메라 좋은 거 사야죠. 뭐 프리미엄 뭐 사야죠. 서버 직원 써야죠. 돈 무진장 들었어요. 근데 지금 뭐 있어요? 스마트폰에 찍어서 올리면 끝이에요. 돈 들어가요? 거기에 어떤 게 들어가야 돼요? 공감을 끌어낼 수 있는 재미있는 컨텐츠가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아까 여러분들 뭐 믹서기로 뭘 갈든지, 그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그런 미디어, 그리고 기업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무궁무진하게 우리에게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돈이 없어서 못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시대에는. 컨텐츠가 진짜 중요한 시대가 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원래 아까 저기 우리 세상이 변화해서 2011년 버전에 저게 3,700만 조회 정도 되는데 지금 아마 5천만 넘었을 거예요.
If you've learned a lot about leadership and making a movement, then let's watch
자, 우리 이렇게 춤추는 사람 공원에서 옷 벗고 뭐라 그러죠? 전문용어로?
some lessons.
또라이죠? 이 또라이가 세상에는 이런 또라이들이 많아요.
A leader
진짜 제가 항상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이 뭐 스티브 잡스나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This is key.
자, 혼자서 저렇게 있으면 또라이가 되는데요. 이렇게 한 사람이 나오는 순간 이 사람 리더가 됩니다. 여러분, 이 영상은 이 첫 번째 first followership이 굉장히 중요하다. 지지해주지 않으면 얘는 외롭게 리더의 어떤 자리를 득하지 못하고 계속 또라이로 남는 거죠.
It takes guts to be
워즈니악 같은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항상 두 명이 이렇게 공동 창업하고 이러죠. 그런데 지금 전체 시간이 흘러가는데 한 25%, 30% 가까이 육박이 되어가도 지금 아직까지 완전한 수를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And the first follower is the spark to really make your mark.
자, 저 같은 놈이 하나 왔습니다. 자, 전체 3분의 1 정도 가니까, 자, 판 벌어졌습니다.
Now is not it's not too late.
그런데 처음 이 집단이 나오면요, 이거 벤처기업 같은 거죠.
Must be
아직까지는 뻘쭘해요. 사람들이 이거 뭐야, 뭐야. 지금 전체 시간에서 약 40%를 넘어가요?
followers
이제 초기 유저들이 옵니다.
better social media.
초기 유저들이 막 와요. 야, 이거 재밌네. 야, 소셜 좋다더니 소셜 좋다더니 돈 버네. 우리도 소셜 마케팅 하자. 지금 전체 시간 한번 봐보세요. 한 반 정도 됐나요? 그렇죠? 2분 57초짜리가 1분 24초면 반 정도인데요. 한 10명 정도 춤추고 있죠? 아까 우리가 그 영상을 보면 2011년 상반기 자료인데 결국에 뭐예요? 5년 후에 생존을 얘기하잖아요. 지금 인터넷을 무시하고 살아남은 기업이 있나요? 없을걸요? 그죠? 인터넷 없는 상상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인터넷 없이 어떻게 살아요? 노트북 빼보세요. 인터넷 빼보면 뭐 하겠는지 아마 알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초기 시장에 여기 지금 딱 있는 사람들이 딱 여기 들어와 있는 거거든요. 야, 소셜 마케팅이 진짜 되는 거야? 페이스북 페이지 마케팅, 이게 작년하고 지금하고 분위기 전혀 달라요. 작년 이맘때 스마트폰 가지신 분은 30%가 안 됐어요. 지금 아니신 분은 제가 결례가 될까 봐 못 물어봐요. 뭐 특별한 약정에 뭐 어떤 이슈가 있거나 뭐 이런 뭐 하여튼 뭐가 법률 문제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러지 않고서 안 바꿀 이유가 없잖아요. <laughs> 물어보기 죄송할 정도예요. 근데 지금 딱 여기 가운데 와 있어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작년에는 제가 설득하다가 권유하다가 포기했어요. 그래, 그렇게 사는 거. 뭐, 이때까지 뭐 변화 없이 잘 살아왔는데 뭐가 문제야? 지금은요, 여러분들이 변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도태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속도 때문에 그래요. 속도 한번 보실래요?
As more people
이제 너도 나도 소셜이야? 진짜야?
they
막, 예? 한국기술센터에도 강의 들으러 오고 저기도 오고 막 이제 막 다닙니다.
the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줄수록 우리는 몸값이 올라가겠죠.
best
컨설팅 요청하고 뭐, 오, 부산에서 오고, 예? 광주에서 오고 막 뛰어와요. 근데 지금 속도 한번 보세요. 전체 3분의 2 정도 육박해가요, 지금. 반에서 약 15% 정도 그 짧은 타임라인 사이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어요. 그러면 진짜 춤 잘 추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사람도 뭐예요? 막 춤을 추는 사람을 위한 그냥 보조밖에 안 되는 거예요.
Be easy to
자, 이제 한 80% 정도 됐는데 지금도 앉아있는 사람 있죠? 멍하니 쳐다보는 사람. 이제 누가 또라이예요? 반드시 시장에는 도태자가 나와요. 15%, 20%. 8대2예요, 결국에. 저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늘이 두 쪽 나도 이 시장 도태자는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We determine we all need to be leaders and have to be willing to.
그리고 지금 추면 좋겠습니다.
The best way to make is to create.
여러분 지금 춤을 안 추면요, 금방, 금방 저렇게 밀려요. 감사합니다.